제백이 편. 고난당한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로하는 기도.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이 주께 이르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응답하소서. 내 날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내 뼈가 숯불처럼 탔나이다. 음식 먹는 것도 잊었으며 내 마음이 풀처럼 시들었나이다. 나의 탄식으로 인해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의 부엉이 같으며 밤을 새우는 외로운 참새 같나이다. 원수들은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나를 미친 자처럼 조롱하나이다. 나는 재를 양식처럼 먹으며 눈물 섞인 물을 마시나이다. 주의 분노와 진노로 인해 주께서 나를 들어 던지셨나이다. 내 날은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풀처럼 시들었나이다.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며 주의 이름은 대대에 기억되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이제는 그를 돌보실 때여. 은혜 베푸실 기한이 이르렀나이다. 주의 종들은 시온의 돌들을 사랑하며 그의 티끌도 귀히 여기나이다. 그러므로 열방이 여호와의 이름을, 세상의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시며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도다. 그는 빈궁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간구를 멸시하지 않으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해 기록되리니 창조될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그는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피셨나이다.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음의 사슬에 묶인 자를 해방하셨나이다. 이제 시온에서 여호와의 이름이, 예루살렘에서 그 영광이 선포되리이다. 그때의 민족들과 나라들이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그는 내 힘을 약하게 하셨으며 내 날을 짧게 하셨나이다. 내가 아뢰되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영원하나이다. 주께서 옛적에 땅에 기초를 놓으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입니다. 그들은 낡아 사라질지라도 주는 영존하시며 옷처럼 바뀌어도 주는 변치 않으시나이다. 주의 연대는 무궁하며 주의 종들의 자손은 영원히 거하리이다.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